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벤츠 씨엘에스 삼백 디 AMG Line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구 년식, 주행거리는 삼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탑쪽 보시면 썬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네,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본넷 쪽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다이아몬드 그릴 장착되어 있고요. 다음 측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앞쪽 오 점 영육으로 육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다음 사이드 미러 컨디션 양호하네요. 도어 쪽 손잡이 쪽에는 피피에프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문콕도 보이지 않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쪽 사 점 팔칠로 육십 퍼센트 가까이 남았고요. 후면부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내부 공간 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내부 공간 생각보다 굉장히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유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열 폴딩도 가능하세요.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측방 들어가 있습니다. 바깥쪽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에는 문콕 보이지 않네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내 옵션 볼게요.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보시면 투톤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컨디션 좋고요. 다음 도어 쪽 보시면 운전석 보조석, 전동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부메스터 오디오 사운드고요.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삼만 삼천오백십팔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다음 핸들 보시면 뒤쪽에 전동 핸들 있고요. 작동 잘 되고 핸들 열선 있습니다. 다음 paddle shift, 네, 크루즈 컨트롤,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도 가능하시고요. 핸들 뒤편에는 차선 이탈 방지 기능 있고 전자식 파킹 있습니다. 앞쪽 네, 에이치유디 작동 잘 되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위쪽 볼게요.
네, 썬루프도 작동 잘 되고요. 이씨엠 룸미러, 정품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운전자 보조장치 네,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작동 굉장히 잘 되고요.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에어컨 송풍구에는 ambient light 들어오고 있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주행모드 조절, 오토 스탑 버튼 있습니다. 이 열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보시다시피 넓습니다. 네, 가운데 컵홀더랑 수납 공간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다음으로 시트 볼게요. 가죽 손상 보이지 않습니다. 카시트 이용도 가능하시고요. 뒷자리도 열선 시트 양쪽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앞쪽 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앞쪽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게요. 네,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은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네, 이 차량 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벤츠 씨엘에스 삼백 디 AMG Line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